프리스크? 아직도 여기 있었어? 나랑 함께 있어줘서 고마워. 하지만 넌 돌아갈 수 없어. 불가능해. 나한테는 영혼이 없어. 아마 곧 다시 평범한 꽃으로 돌아가겠지. 그런 걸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진 않아. 그냥 나 대신 엄마를 잘 부탁해. 알겠지? 뭐, 뭐? 아, 아니야. 난 괜찮아. 그동안 너도 충분히 고생했잖아. 난 그런 거 필요 없어. 만약 내가 네 영혼을 먹으면 넌... 아, 프리스크. 곧 그녀를 만나게 될 거야. 함께. 형제여, 이제 기억나는군. 넌 항상 날 공포에 떨게 했었지. 네 앞에서 난 항상 혼자였으니까. 하지만 지금은? 처음으로 난 혼자가 아니게 되었어. 그리고 우리는 하나도 그거 만나.
그렇게나 맞아놓고 아직도 살아있네? 좋아, 난 언제나 도전하는 사람이니까.
그, 프리스크, 너무 아파. 그치만 그래. 언제나.
흥. 어? 어? 흥. 똑똑하군. 아주 똑똑해. 나를 죽이지 않고 쓰러뜨린다라. 너희에게 그런 기술이 있는 줄은 몰랐네. <laughs> 뭐, 어쨌든 이번에 본 건 다음 판에 참고해야겠네. 내 세이브로 돌아가서 바로 끝내봐. 어? 어? 왜 돌아가지지 않는 거야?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어떡해. 잠깐. 혹시 쟤들 때문인가? 쟤들이 융합된 의지가 내 걸 넘어섰다는 거겠지? 시, 시간이 얼마 없어. 내가 만약... 뭐, 그럼 그렇지.
이제 끝이네.
그게 무슨 말이야? 이제 싸울 필요 없잖아. 널 죽이진 않을 거야.
<laughs> 아니, 그건 나도 알아. 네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지. 넌 언제나 착한 녀석이었어. 내가 끝이라고 한 이유는 나한테도 영혼이 없기 때문이야. 이것도 생각보다 오래 버티는 거야. 그리고 조금만 더 있으면 나는 이 몸에 붙어있기조차 버거워지겠지. 나는 죽어가고 있어, 아스리엘. <laughs> 있잖아, 난 네가 부러워, 형제. 너를 위해 영혼을 포기할 사람이 있다니. 분명 힘든 결정이었겠지? 틀림없이 너를 정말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겠지? 이건 분명 그동안 내가 만든 고통에 대한 벌일 거야. 날 용서해줬으면 좋겠어. 그냥 난 시간을 되돌릴 수 있으면 좋겠어. 전부 다 없던 일로 하고 싶어.
나
그래, 바로 그거야, 형제. 너도 나랑 같은 생각이지? 네 영혼 안에 나를 받아들이면 나는 살 수 있어. 그리고 그 의지의 힘으로 나는 내 세이브 포인트로 가서.
미안해, 차라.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. 아마도 여기서 헤어져야 할 것 같네.
그게 무슨 말이야? 난 그냥 전부 다 원래대로 되돌리고 싶을 뿐이야. 나, 나를 그냥 이대로 내버려 두고 가진 않을 거지?
널 도와줄 순 없어, 이번엔.
어? 나, 날 그, 그냥 죽게 내버려 두겠다는 거야, 형제? <laughs> 우리가 그동안 같이 지냈던 시간들은 무, 무시하고? <laughs> 기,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 했었잖아. 영원히 함께. 그치? <laughs> 그, 그치? 이건 말도 안 돼. 이렇게 끝날 순 없어.